8장 14절 상반절입니다. על מה אנחנו יושבים האספו ונבוא אל ערי המבצר ונדמה שמ입니다. 여기 아트나흐 자케카톤 있습니다. 파싱할 단어 יושבים 그리고 האספו 여기 ונבוא 이렇게 있고요. 하고 ונדמה까지 있습니다. 앞에서부터 보면 al이란 전치사로 시작이 되는데요. 이게 on이나 upon 이게 가장 기본적인 뜻입니다. 근데 경우에 따라 against라는 뜻도 가지고요. on account of 같은 뜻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도대체 뜻이 몇 개야 싶은 그런 전치사가 al입니다. 문맥 안에서 판단해야 되고요. 그래서 마가 붙었습니다. What이라는 의문사이고요. 마캡이라는 걸로 연결이 되었어요. 그러면은 이 al은 저는 문맥 안에서 판단해야 되다 보니 마가 붙으면 요걸 강조해주는, 그래서 의문형을 만들어주는 걸로 보는 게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אנחנו 라는 단어인데요. 이게 우리로 번역이 되는 1인칭 공성 복수 인칭 대명사이고요. יושבים은 칼의 participle 남성 복수의 어근은 요드 쉰 베이트입니다. 야샤브 동사인데요. 이게 앉다, 거주하다 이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자케카톤이 있으니까 정리를 한번 해보면요. 우리가 왜 혹은 어떻게 앉아 있을 수 있나 라는 물음이 되는 것이죠. על מה אנחנו יושבים 요 단어들이요. 하고 האספו라는 단어가 그 뒤에 옵니다. 요거 니팔 stem이고요. Imperative예요. 그래서 2인칭 남성 복수가 되는 거고요. 어근은 알레프 사맥 페이, 우리 앞에서 봤던 가장 기본적인 뜻이 harvest에서 나온 gather라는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그래서 모여라 라는 뜻이 됩니다. 니팔이다 보니 수동태로 명령을 해야 되는데 명령 그러면은 우리가 문법적으로 타이트하게 해보면 모여져라, 너희는 모여져라 라는 건데 이거 문맥상 그냥 모여라 라니까 그냥 칼처럼 번역하면 좋겠습니다. 하고 ונבו라는 말이 왔는데요. ונבוא라는 말이 왔는데요. 요거는 칼의 imperfect인데 여기 바브가 있어서 그 와이크톨이 됩니다. 그리고 1인칭 공성 복수가 되는 거고요. 어근은 베이트 바브 알레프 보동사입니다. 이게 come이나 arrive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데요. 그러면은 우리가 가자라는 뜻인데 앞에 있는 게 이거 좀 중요한 문법사항 중에 하나인데요. 앞에 있는 게 imperative이고 뒤에가 이 바브 연속으로 이렇게 연결이 된다면은 요거 뒤에 있는 것도 imperative로 이제 번역을 합니다. 그러면은 요것도 명령형으로 번역을 하는 거고요. 그래서 모여라 그리고 가자 라는 뜻입니다. 어디로 가는지 이제 L이라는 전치사로 나오는데 이게 to나 toward로 번역이 되는 방향 전치사입니다. 마캡으로 연결되었고 RA라는 말이 이르라는 말의 연계형입니다. 이게 city라는 뜻이고요. 그래서 요게 연계형 뒤에가 절대형, 절대형의 연계형으로 번역을 합니다. 하미베짜르라는 말이 헤이에다가 미베짜르라는 말이 붙었습니다. 요게 정관사 the고요. 미베짜르가 fortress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그 요새라는 뜻이죠. 그래서 그 요새가 된 도시, 요새의 도시라는 뜻입니다. 하고 ונדמה, וניתמה라는 단어가 왔는데요. 요거 parsing한다면 칼의 ויקטול이 되는 거고요. 하고 3인칭 여성 단성, 단 아니구나. 아, 죄송합니다. 1인칭이고요. 1인칭 공성 복수 형태입니다. 하고 דלת מם מם 해서 דמם 동사인데요. 요게 여러 가지 뜻이 있는데 perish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죽다, 뭐 잠잠하다, 조금 더 그 downgrade 된 어떤 심상을 생각해 본다면은 잠잠하다, 쉬다 요런 뜻을 가지고 있는 뜻입니다. 그래서 דמם이 근데 좀 강하게는 죽다라는 뜻이고요. שמ이 그 there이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거기 מקף이 연결이 되어 있으니 거기에서 죽자 우리가 라는 뜻입니다. 한번 그럼 정리를 해볼게요. 우리가 어떻게 여기 앉아 있을 수 있겠니? 모여서 그 요새로 갑시다. 가서 거기서 우리 죽읍시다 라는 뜻입니다. 읽어보고 마무리해 볼게요. על מה אנחנו יושבים האספו ונבוא אל ערי המבצר ונדמה שם입니다.